큰 키와 또 긴 팔다리를 이용한 이 시원시원한 춤선, 우리 팬분들의 입덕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네, 정면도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아, 오늘도 이 physical이 너무나 잘 드러나는 의상과 오늘의 이 Incense와 걸맞는 컨셉들, 아, 찰떡입니다. 자, 세 번째 미니 앨범 타이틀곡 Madness를 표현하는 포즈가 또 있을까요? Madness 포즈. 예. 역시 INCENSE 앨범명과 좀 걸맞는, 예, 그런 포즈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자연스럽게 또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좋습니다. 이번 앨범명이자 컨셉트인 향을 표현하는 포즈. 네, 하트 포즈도 이어가고요. 자, 향을 표현하는 포즈도 한번 부탁드려볼까요? 향을, 네. 이거, 문빈 냄새 이런 냄새구나. 아, 좋네요, 좋네요. 네, 좋습니다. 아, 예. 이것이 바로 Incense다. 이번 세 번째 미니 앨범을 모두 담아내고 있네요. 마지막 손하트도 한번 부탁드려볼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문빈 씨가 과연 Incense라는 앨범을 통해 어떤 Madness의 타이틀곡 무대를 보여줄지 기대해보겠습니다. 이어가겠습니다. 왼쪽. 자, 잠깐 몸을 틀어 보여주시고. 우리 산하 씨는 그룹 아스트로의 막내이자 리드 보컬을 맡고 있죠. 네. 역시 Madness를 표현하는 포즈 혹시 있다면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Madness, 그쵸? 우리 타이틀곡이니까. 우리 문빈 씨가 표현한 Madness와는 또 살짝 다른, 예, moment입니다. 그렇죠? 예. 무슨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걸까요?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오른쪽도 바라보고 자연스럽게. 자, 산하 씨 역시 뭐 데뷔 후 아주 폭풍 성장을 하면서 감탄을 부르는 physical의 소유자죠. 자연스러운 포즈와 함께, 네, 어머, 세상에 손이 이렇게 크고 얼굴이 저렇게 작을 수가 있을까요? 우리 산하 정말 너무나 막내인데 귀엽습니다. 예. 자, 역시 뭐 향을 표현하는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Incense. 네. 우리 앨범명과, 네. 좋습니다. 예. 우리 산하가 표현하는 Incense, 또 타이틀곡 Madness의 무대는 어떨지. 마지막으로 오른쪽도 한번, 네, 몸을 틀어 바라봐 주시고요. 네, 손하트 한번 이어가 볼까요? 좋습니다. 자, 이런 포즈도, 네, 함께 곁들여 주시고요. 자, 역시 정면 보시면서도 손하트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우리 깨물하트도 아주 귀여운 막내 산하 씨가 또 하니까 함께. 자, 우리 문빈 and 산하는요, 현재 그룹 아스트로의 멤버이자 아스트로의 첫 번째 유닛입니다. 퍼포먼스면 퍼포먼스, 비주얼이면 비주얼, 정말 뭐 감탄을 자아내는 비현실적 유닛이고요. 사랑스러워요. 예, 손하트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자, 문빈 씨와 산하 씨는 지난 2020년 첫 번째 미니 앨범이죠. In Out으로 우리 유닛 데뷔를 알렸었는데 그때도 정말 뭐 인상적이었습니다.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이후 지난 3월 발매한 두 번째 미니 앨범 Refuge로는 만인의 구원자로 또 자리매김을 했습니다. 네, 아우, 어떻게 이렇게 사랑스러워. 예. 오, 야, 인상적인 이번 Incense를 표현하는 포즈를 통해서 또 한번 포토타임을 화려하게, 예, 만들고 있는 우리 문빈 and 산하입니다. 네, 다 됐나요? 예, 아직 할 말이 많은데 뭐 Incense를 표현할, 예, 좋습니다. 아, 지금 막 즉흥으로 만들어요. 이게 세 번째 미니 앨범이거든요. 예, 두 분이서 함께 이번 앨범명이자 콘셉트인 향을 표현하는 포즈. 어우, 이거죠. 예, 바로 이겁니다. Incense니까요. <laughs> 조금 약간 서로 창피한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 예, 이것이 뭐 세 번째 미니 앨범 또 아스트로스와 함께하는, 예, 우리 두 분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역시 뭐 두 분이 함께 하트를 한번 이렇게 같이 만들어 볼까요? 예, 또 호흡이 또, 예, 이만저만 아니니까요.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아, 좋습니다. 어머머머, 하트 안에 하트가 들어있어요. 세상에. 이렇게 사랑이 넘쳐나는 문빈 and 산하입니다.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